안녕하십니까. 아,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빨리 만들 수 있는 계란 산란장을 여기 만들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컨테이너 박스, 네, 컨테이너 박스 한 개, 두 개, 세 개든 저는 지금 두 개를 먼저 만들어 놓고 동영상을 위해서 어, 한 개를 더 만들었습니다. 아, 먼저 여기 드릴이 필요합니다. 드릴. 예, 드릴이 필요하고요. 어, 이런 가위가 있으면 더 좋고요. 피리 여기 안전을 위해서 어, 장갑이 필요합니다. 또한 예, 톱이, 예, 아무 톱이나 상관없습니다. 톱이 필요하고 또 철사 두둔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벤치, 벤치라고 그러죠. 벤치, 예, 벤치. 그리고 치수를 잴 수 있는 자와 어, 자와 어, 매직, 예, 매직이 필요합니다. 어, 지금 미리 여기 다 이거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이제 만들 수 있는 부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잘랐냐고요? 예, 먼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길이는 일 점 오 정도 되겠네요. 자, 모양을 위에도 이렇게 이제, 예, 자, 판자가 필요합니다. 판자. 자, 판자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길이는, 판자 길이는 똑같이 위에를 덮을 수 있는, 위에를 덮을 수 있는 판자면 되겠습니다. 최하 모델도 오십삼 이상 돼야 되겠죠. 오십삼에 에, 에, 삼십칠 필요가 있는 부분은 이렇게 될 겁니다. 예. 뭐 들어가겠지요. 자, 밝은 데로 해서, 자, 보이시죠? 자, 닭이 들어가서 여기 계란을 놨습니다. 그러면 계란은 자동으로 일로 굴러서 내려오겠지요. 자, 수거할 때 이렇게 들어서, 어, 들어서 계란을 수거하면 됩니다. 단, 기울기는 뒤에가 조금 높아야 되니까 요 정도 약간만 어, 판자 하나에 이거 기울기면 되겠습니다. 뒤에 받치면은 해서 피스가 또 필요하죠. 저희는 이제 샌드위치 판넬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어, 판자를 대고 어, 팔레트에 이거 발판에 이거 판자를 여기 하나 대고 거기에다가 못을 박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자, 피스를 여기 두 군데, 두 군데 해서 총 다섯 개나 네 개 정도 아주 튼튼합니다. 튼튼합니다. 더 단단하게 하려면 여기 피스 하나 더 박아드리면 됩니다. 벽, 벽으로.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최고 빨리 힘들지 않고 어, 계란 산란장을 음, 어, 만들어 봤습니다. 어, 끝에 자, 이쪽도 철사를 감아서 감아서 안전하게. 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어, 샌드위치 판넬에다가 판자 하나 붙이고 피스를 붙였습니다. 네. 이렇게 피스 네 개 해도 탄탄하죠. 밑에 하나 박아주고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기울기가 비스듬하지요. 네. 자, 그러면은 자, 보이는 게 지금 여기가 골프공입니다. 골, 골프공. 자, 놔두면은 자동으로 굴러 내려오죠. 자, 굴러 내려온 거 어디가 있을까요? 예, 굴러 내려와 있네요. 이건 놔둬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판자를 위에 덮어줘야 편안한 알락기가 되겠죠. 예. 판자 가져온 판자로 올려줬습니다. 이게 이제 움직이니까 피스로 갖고 이제 두 군데만 박아주면 될 것 같은데 바뀌었습니다. 한 군데 더 해줄까요? 아, 이건 왜 이렇게 해놨냐고요? 닭이 올라가고 자꾸 똥을 싸서 미끄러지라고. 근데 아마 조금 더 올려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올라가서 어제 해놨는데 올라가서 자질 않고 횟대로 올라가 있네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더 받겠습니다. 튼튼합니다. 네. 못을 많이 박아서 좋을 것은 없습니다. 계란 빼내는 거. 예. 자, 밟고 들어가서 알라고 밑으로 빠지고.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컨테이너 박스로 이렇게 알이 저절로 밑으로 굴러 내려오게. 지금 어제 만들어 놨으니까 지금 알 나놓은 것은 없네요. 네. 여기 위에는 닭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올라오진 않겠죠. 햇대로 햇대로 올라가겠죠, 위로. 네, 위에. 우리 요놈들이 이제 부지런히 커서, 어, 부지런히 커서, 어, 모이도 먹고, 모이는 자동 급수입니다. 부어놓으면은 자동으로, 어, 흘러내려와서 먹는 겁니다. 네. 경안 천이 흐르고 아주 그냥 풍광이 좋습니다. 네. 자, 저번 주에 닭 산란장을 만들어서 오늘 이 산란장을 어, 확인하러 갈 겁니다. 예, 닭장입니다. 닭장이에요. 네. 아홉 마리, 네, 어미닭들입니다. 아홉 마리. 네, 토종닭이죠. 이제 저번 주에 네, 산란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아유, 우리 애기, 음, 강아지입니다. 강아지. 아, 여기는 앞치마가 없어가지고 계란이 없습니다. 다음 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닭이 없습니다. 자, 아유, 계란이 있습니다. 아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보겠습니다. 여기는 치마를 앞에다 해주고 사이가 떴습니다. 예, 들어가는 공간과 사이가 많이 떴습니다. 아, 이것은 내일 이 앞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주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역시 계란은, 어이구, 여기도 계란 두 개 있습니다. 아, 이런, 이렇게 해서 저번 주에 에, 산란장을 만들었는데, 에, 역시 원통을 올려놓으니까 닭이 올라가질 않습니다. 음, 미끄러워서 올라가지 않고 횟대로, 횟대로 올라오는군요. 자, 여기 닭 모이통을 보세요. 네. 에, 자동으로 닭모이가 내려오고, 여기서 머이 먹고 물, 물통에 물 먹고, 지금 물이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서 사료를 부어주느냐? 자, 이쪽에 오면은 사료 붓는 데가 있습니다. 사료 붓는 데. 음, 우리 강돌이가 밥통이고, 강돌이가 아주 잘 지켜주고, 사료를 이렇게 부어 놓으면은 자동으로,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사료는 두 푸대 정도 들어갑니다. 보이시나요? 두 개 담고요. 또 두 개 담고요. 또 두 개 담고요. 또 두 개 담습니다. 아, 상당히 일주일 동안, 자, 이렇게 해서 계란을 수거했습니다. 자, 아주 깨끗하게, 음, 때도 묻지 않고 똥도 묻지 않고 아주 깨끗한, 음, 계란을, 음, 수거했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